안녕하세요. 말랑피치입니다. 오늘은 펫 탈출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피치야, 언니 고양이가 됐어.
응? 나는 강아지, 흰색 강아지가 됐어. 이거 봐봐.
언니는 검은 고양이 됐어. 냥.
나는 멍멍, 멍멍, 멍멍! 올라갈 수 있나?
게임 시작하려면 아직 시간 남았나봐.
응? 와, 저기 노란 고양이도 있다. 와, 친구 너무 귀엽다. 저기도 있고, 저긴 그냥 초코 강아지도 있고, 나는 흰색 강아지지롱.
귀엽다. 우유 같아, 우유.
우유. 근데 귀는 갈색이지롱.
나는 배는 하얀색이야.
보자.
귀는 핑크색.
토끼다!
토끼 완전 귀엽다. 안녕.
토끼야, 안녕.
안녕, 너도.
나 토끼를 엄청 좋아하는데.
야, 곰이다, 곰. 안녕.
우와! 곰. 곰. <laughs> 곰.
뭐해, 너. 토끼 안녕.
타고 있는데. 곰.
아, 토끼 깡총깡총. 어?
언니! 같이 다니자. <laughs>
문이 열린 데 찾아서 빠져나가네. 화이팅!
화이팅! 언니, 나 따라가고 있는데. 언니 맞아, 이거? 저기 있다!
저기 술래 있어, 저기 술래.
저기도 있다!
같이 다니자. 어디로 가지?
야! 저기 근육인가? 우와, 저기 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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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쪽으로 와, 이쪽, 이쪽, 이쪽. 아, 언니 쫓아오고 있어. 아, 언니 갇혔어. 20초 있다가 탈출돼, 언니. 얼른 도망가.
20초 있다가 탈출?
응, 언니 여기 갇혀있는데 여기 20초 지나면은 나갈 수 있어.
저기 뭐야? 따라가 봐야겠다. 언니야, 미안해. 나 먼저 갈게. 너 대문부터 냠냠 먹고.
아, 탈출!
언니!
후! 다시 쫓아오고 있어, 언니.
나 보라색이 다시 왔다.
아, 다시 갇혔어. 이게 뭐야.
언니, 얼른 오라고. 어떻게 한 거야? 아,
저기 문 열렸어. 그쪽으로 나가야 돼. 얼른.
헐. 문 닫혔대?
딴 데 열린 것 같아. 찾아봐, 잘.
어디 달라, 어디 달라, 어디 달라. 헐, 저기도 있고. 저기. 따라가봐야겠다. 헐. 같이 오는데? 야! 어휴. 아! 잡혔다. 언니, 나 잡혔죠.
잡혔어? 아, 언니.
엄청
제발. 한 번 나갔어. 왜?
느리지만, 알자치, 저 고양이는 뭐야?
저 고양이 왜 막혔어, 저기에.
고양아, 나 좀 도와줘. 나도. 아니, 맞다. 나 강아지 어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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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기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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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까 같이 와가지고 다 갇혔지 뭐냐? 어디, 어디?
아!
언니 또 잡혔다, 아가.
저기, 저기 보이지? 초록색, 초록색, 그쪽이야. 옆에, 옆에. 아, 거기. 아, 다쳤어. 아, 쫓아온다, 쫓아온다. 거기 문 열렸어?
열렸는데 다쳤지 뭐야?
열렸어. 빨리, 빨리 그쪽으로 나가. 화이팅, 화이팅! 됐어. 아, 언니 쫓아온다. 이게 뭐야?
헉! 이제 저기야, 저기, 저기. 문 저기 있다.
언니 쫓아온다.
야.
미치야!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우와, 저기 또 탄다!
아! 아! 갇혔어.
오늘 괜찮지, 아직?
응, 응.
저기 또 문이 있대. 나 왜 자꾸 같은 데 돌아다니는 거 같지?
그 초록색에 문 그 열려져 있으니까 그쪽으로 가자.
엥? 뭐야, 끝난 거야?
끝. 그런가 봐.
아, 오늘은 펫탈출을 한번 해봤는데요. 정말 재밌었어요. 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
안녕.